안녕하세요, 별에서 온 컴퓨터의 별컴지기입니다. 오늘은 육백만원대 커스텀 수냉을 해볼 건데요. 용도는 인터넷 검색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육백만원대까지 가격이 올라갔냐 하면은 고객님께서 P 구십 케이스에다가 알지비를 뿜뿜하게 해가지고 정말 완전 인테리어용으로 쓰시려고 맞추신 사양이에요. 아, 천구백 엑스까지 올라갈 필요도 없었는데 메모리를 여덟 개 써가지고 완전 꽉 채워서 사용하시겠다고 해서 이렇게 올라간 사양입니다. 들어가는 씨피유는 인텔의 아이 나인 천구백 엑스 씨피유고요. 와, 딥러닝이나 서버 뭐 워크스테이션용에 들어가는 씨피유가 지금 인터넷 검색하면서 인테리어 할 피씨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메인보드는 엑스 이구구 에이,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이공팔공 슈퍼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메모리가 여덟 개 풀 뱅크가 들어갑니다. 케이스가 P 구십 써멀테이크다 보니까 파워도 써멀테이크, 쿨러도 써멀테이크, 그리고 메모리도 써멀테이크예요. 그리고 오늘 이 사양에 빠지면 안 될 녀석이 들어가는 거죠. 웬디 더블유디 블랙 에스에스디가 들어갔습니다. 어디 있니? 이 녀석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너무나 간단한 작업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먼저 들어가는 씨피유는 인텔의 아이 나인 천구백 엑스입니다. 이야, 인터넷 검색밖에 안 하는데 들어간 씨피유가 천구백 엑스예요. 어디까지나 감성입니다. 묵직한 녀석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메인보드는 ASUS의 프라임 엑스 이구구 에이 메인보드입니다. 이야, 메인보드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야, 하이급 메인보드처럼 굉장히 커요. backplate가 있을 줄 알았는데 backplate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그럼 바로 씨피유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순서가 적혀 있어요. 일 번이라고. 열 때는 얘부터 열고요. 이 놈을 열면은 이렇게 열어집니다. 구멍에 맞게 넣으신 다음에 닫을 때는 역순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 놈이 열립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메모리는 네 개나 들어갑니다. 네 개나 들어가요. 그럼 바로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덟 개를 전부 다 꺼내 봤는데요. 와, 이쁘네. 저는 커세어하고 지스키를 갔으면 어땠을까 했었는데 써멀테이크도 충분히 이쁘네요. 오. 그럼 이 메모리를 바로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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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네, 이렇게 메인보드에 메모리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이제 무얼 하냐? 에스에스디하고 워터블럭을 장착을 해봐야겠죠. 먼저 에스에스디부터 장착을 할 거예요. 들어간 에스에스디는 드디어 웬디의 블랙이 들어갑니다. 웬디의 블랙 오백 기가예요. 와, 이 정도는 들어가야지 게임용이 될 텐데 인터넷 검색용이라는 거. 웬디 블랙 에스에스디가 들어있습니다.
오, 그리고 정품 스티커를 붙여주어야겠죠. 여기다가 탁 붙여주어야지 에이에스 받을 수 있답니다. 에스에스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열판을 벗겨주세요. 발을 풀어주면 이렇게 빠진답니다. 이 놈을 이렇게 살짝 들어서 밀어주면 쏙 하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드라이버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장착을 하기 전에 스티커를 제거를 해주세요. 딱. 네, 이렇게 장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 하냐? 여기 씨피유 워터블럭을 장착을 해줄 거예요. 들어가는 씨피유 워터블럭은 사이오닉에서 유통을 하는 씨피유 워터블럭이에요. 와, 케이스도 검은색인데 씨피유 워터블럭도 검은색이고 모든 피팅도 검은색이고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야! 네, 이렇게 씨피유 워터블럭까지 장착을 해봤습니다. 와, 벌써부터 이뻐! 야! 와, 진짜 예쁘다. 알지비가 뿜뿜 나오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와, 장난 아닐 것 같은데? 그럼 계속해서 그래픽카드에 워터블럭을 장착해보도록 할게요. 들어가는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이공팔공 슈퍼입니다. 오, 래퍼 모델인데 backplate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오. 야! 그리고 나사를 전부 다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벗기면 됩니다. 갤럭시는 이렇게 기판을 뜯어도 다시 장착해서 가면은 에이에스를 해준답니다. 갓 갤럭시. 야! 들어가는 워터블럭은 사이오닉이 유통하는 이공팔공 슈퍼 래퍼용 워터블럭이에요. 워터블럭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녀석을 여기다가 조립을 해줄 거예요. 네, 이렇게 워터블럭까지 장착을 해봤습니다. 오, 진짜 예쁘겠다. 그럼 바로 이제 케이스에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케이스는 써멀테이크 P Nine이라는 케이스예요. 꺼내면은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케이스 딱 하나 튀어나와요. 튀어나와요. 여기에다가 발판을 달아가지고 세우는 거예요. 발판 먼저 장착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발판을 장착을 했고요. 이제 이렇게 세우면 됩니다. 이렇게 너무나 간단하죠. 그리고 제일 먼저 메인보드를 장착해 줄 거예요. 장착하기 위해서 육각 나사를 먼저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인보드를 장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에 맞춰서 장착해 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를 장착하기 위해서 여기에 지지대를 고정을 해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케이스 선들을 장착을 해주어야 해요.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를 장착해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무엇 하냐? 여기 파워를 장착을 해줄 거예요. 들어가는 파워는 써멀테이크에 알지비가 나오는 칠백오십 파워입니다. 야, 알지비 뿜뿜. 야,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야, 오, 이 링팬이 색상에 들어오는 거예요. 야, 와, 알지비 버튼으로 바꿀 수 있고요. 여기 스마트 제로팬이 버튼이 있습니다. 끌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 오, 그럼 바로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 이놈을 여기다가 이렇게 나사로 고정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끝입니다. 너무나 간단한 작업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할 부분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는 라디에이터가 들어갈 예정이에요. 들어가는 라디에이터는 모벤에서 유통하는 라디에이터 사 열짜리입니다. 와, 두께가 와, 어, 이놈이 이렇게 장착이 될 거예요. 들어가는 팬은 써멀테이크의 링 트리오 십이 팬입니다. 십이가 십이 밀리미터라는 뜻이에요. 이놈을 장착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라디에이터까지 장착이 되었고요. 나중에 하게 되면은 힘들기 때문에 선을 먼저 좀 정리 좀 해줄게요. 선 정리는 이 정도만 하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하냐, 토네이도 물통이 들어갈 거예요. 토네이도 물통입니다. 버로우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이놈을 이렇게 장착을 해줄 거예요. 진짜 이쁘겠다, 그쵸? 아, 빨리 장착하고 싶다. 네, 이렇게 물통까지 장착을 했고요. 이제 펌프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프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일로 들어가고 일로 나오는 거예요. 네, 이렇게 펌프까지 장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리안리의 슬리빙 케이블을 장착해 주도록 할 거예요. 끝판왕이죠. 이놈이 들어가야지 알지비 뿡뿡이 끝이 나는 거예요. 야! 네, 이렇게 모든 조립이 완성이 되었고요. 야! 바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일지. 오, 와. 네, 그럼 계속해서 커스텀 수냉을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너무 늦어가지고 저희 별피디가 퇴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수로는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루가 지났습니다. 먼저 수로를 하기 전에 피팅 먼저 연결해 줄 거예요. 나와서 온도계를 지나고 가서 기역자로 꺾어서 너무나 간단한 작업이기 때문에 바로 피팅 먼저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든 피팅을 전부 다 연결을 해봤는데요. 너무나 간단한 작업이기 때문에 이제 바로 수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할 부분은 여기 부분이에요. 기역자 부분. 떠나 당신 생각, 당신을 생각해요. 여기서 이렇게 꺾어줍니다. 그럼 너무나 간단하게 기역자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식혀주면 됩니다.
이쪽과 이쪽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먼저 이쪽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마지막 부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여기서 이렇게 진짜 완전 꺾으면 된다. 이 정도는 돼야 별컴지기 아닌가. <laughs> 네, 이제 일로 꺾어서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너무나 간단한 작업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놀랬어. 네, 이렇게 너무나 간단한 커스텀 수냉이 끝이 났습니다. 그럼 뒷정리 좀 하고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냉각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너무나 간단한 육백만 원대 커스텀 수냉을 만들어 봤는데요. 용도는 인터넷 검색용입니다. 근데 인테리어 할 거라서 이렇게 감성으로 똘똘 뭉치게 된 스펙이 나오게 된 경우 <laughs> 없어요. 이렇게 올라간 이유는 여덟 개의 램을 풀뱅으로 받고 싶으셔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올라간 거고요. 원래 인터넷 서핑만 하면서 감성으로 엘이디 넣고 싶으시면은 충분히 저렴한 가격대에 이렇게 이쁘게는 안 되겠지만 충분히 감성이 똘똘 뭉친 알지비 컴퓨터를 만들 수 있어요. 지금까지 플렉스 고객님의 커스텀 수냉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